안녕하세요. 사주읽기입니다. 오늘은 병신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병화는 하늘에 떠있는 태양의 비유를 많이 하죠. 아침이 되고 태양이 뜨면 빛에 의해서 세상의 정보를 눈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요. 태양은 분산 그리고 확산을 주도합니다. 태양이 의미하는 바는 성장이죠. 묘월부터 이제 병화가 강해지기 시작하는 그런 계절이 돼요. 그래서 묘월부터 보면은 자연도 부피 성장이 시작이 됩니다. 사화월에 가면요, 육양으로 꽃이 활짝 피죠. 그리고 사중에 경금이라는 열매가 드러나고 신월에는 열매가 완성되는, 이 신금이 인간에게는 먹을거리가 됩니다. 과학이 발전하기 전 예전에는요, 인간은 태양을 신으로 숭배를 했는데 그 이유가 병화인 태양에 의해서 만물이 성장하고요, 열매를 키워 인간은 먹을 양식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양의 세계인 인오술 삼합의 목적은 이 신금이라는 경금이라는 열매를 익히는 일이 인오술 삼합의 목적이 돼요. 병화가 인오술 삼합을 하죠. 그러니까 병화의 목적도 경금인 열매를 키우는 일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병신간지는 병화가 키우려고 하는 열매가 일지궁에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되죠. 병신일주가 아니라 월이 병신월이다. 그러면 병신월이라는 것 자체는 가을에 열매가 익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달이 돼요. 그리고 월이라는 건 부모 형제궁이고 자신이 사회에서 어떠한 일을 하는가에 대한 직업궁을 의미하잖아요. 그래서 부모님이 사업을 한다거나 아니면 자신이 사업을 하는 그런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경금이라는 열매를 키우는 그런 의미에는 금융의 물상도 있는데요. 열매고 먹을거리잖아요. 먹을거리를 의미하기 때문에 요리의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음식 관련 요식업의 사업 물상으로도 드러날 수 있습니다. 저도 병화일주인데요. 천간에 경금이 드러나는 그런 날은 이상하게 저도 모르게 후라이팬을 달구고 있는 그런 날이 많습니다. 그게 이제 저도 뭔가 음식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저도 모르게 드는 그런 이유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병신일주라고 한다면요, 일지궁인 배우자 자리에 신금인 열매를 품고 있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사주 구조하고 계절에 따라서 의미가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요. 병화는 일지에 열매가 있기 때문에 그 열매를 잘 키워서 가치가 높은 열매로 만들고 싶겠죠. 병화에게 신금은 편재입니다. 완벽한 의미, 내 것이라는 정재가 아니라 아직은 완벽하진 않지만 내가 이 열매를 완벽한 열매로 완성시키고자 하는 그런 욕망이 생기는 그런 모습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자신이 원하는 모습대로 열매를 키우려고 해요. 그래서 병화 입장에서는 이 신금이라는 열매의 가치를 상승시키는 데 신경을 쓰지만 이 일지궁 신금 입장에서는 병화는 편관입니다. 병화가 자신에게 하는 그런 것들이 신금 입장에서는 스트레스가 되는 그런 모습이 되고 이 병화가 자신을 힘들게 하는 그런 존재라고 인식을 할 수 있겠죠. 가을은 숙살의 계절이죠. 가치가 있는 좋은 열매를 수확하려면 열매를 키우는데 집중해야 합니다. 나무에 나뭇잎이 많으면 이 열매로 가는 영양분이 차단되기 때문에 일단 나뭇잎으로 가는 영양을 차단해서 나뭇잎을 떨어뜨려 버리게 되죠. 그리고 이 열매에 영양분이 집중적으로 갈 수 있도록 하게 하는데요. 이 나뭇잎은 보통 을목의 비유를 많이 하죠. 이 나뭇잎이라는 생기, 생명체를 의미하는 글자가 이 신금이라는 열매를 수확하려면 이 을목은 생기를 상하게 하는, 그것은 이제 어쩔 수 없는 자연의 이치라는 그런 의미가 돼요. 올해도 경자년으로 천간으로 경금이라는 글자가 드러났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적으로 바이러스에 의해서 고통받고 목숨을 잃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이렇게 글자의 의미를 아는 것이 사주를 이해하는 기본이 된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럼 신금이 있는 자리는 이 을목이라는 생기가 상할 수 있는 그런 의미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일지궁이라고 한다면 37에서 45세 사이가 되겠죠. 그러면 이 시기에는 을목이라는 생기가 상할 수 있는 일이 일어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제 지인 중에 병신일주가 4분이 계세요. 이 37에서 45세 사이에요. 각각 다 다른 이유였어요. 그런데 이 시기에 모두 수술을 하셨습니다. 열매를 얻기 위해 생기가 상하는 모습이 수술의 물상으로 드러났습니다. 신금은 신자진 삼합을 시작하는 공간이 됩니다. 신월은 아직은 양의 세계예요. 양의 세계를 마치고 곧 음의 세계로 향해 갈 것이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공간인데요. 열매가 익으면 익을수록 이 신금 속에는 무임경이라는 지장간이 있죠. 경금이란 열매가 가장 강해지는 그런 공간이고요. 임수가 생지로 드러난 그런 공간이에요. 열매가 단단해지고 강해질수록 이 임수도 강해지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러면 열매를 병화가 얻었다라고 한다면 그 순간 이 임수가 강해지기 때문에 이 임수에 의해서 병화가 상하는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이게 이제 재생살의 의미로 몸이 상하거나 관재구설의 그런 의미로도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신금이라는 게 생기를 상하게 하는 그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반대로 이제 몸을 보호하거나 치료를 하기 위한 의료계통의 직업을 원할 수도 있겠죠. 이제 구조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금, 경금은 총칼을 의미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검찰이나 경찰의 그런 직업 물상으로도 드러날 수 있습니다. 신금은 병화에게 편재라고 얘기를 했어요. 편재는 유흥성을 의미하죠. 그럼 병화 입장에서는 이 신금의 시기인 37에서 45세 사이에 유흥을 즐기는 그런 모습으로도 드러날 수 있습니다. 신금 지장간에는 무토, 임수, 경금이 있죠. 무토라는 식신, 임수라는 편관, 그리고 경금이라는 편재가 있습니다. 그럼 병화가 원하는 이 신금이라는 자신의 마음속에는 관에 대한 욕망, 재에 대한 욕망을 모두 추구하는 그런 모습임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병신일주가 봄에 태어났다고 한다면요. 봄은 목의 계절이잖아요. 일단 봄에 나무를 키워서 일지궁에 이르르면 열매를 맺는 그런 흐름이 돼요. 그런데 이 일지궁의 시기에는 목하고 금이 서로 충돌해서 부딪히는 그런 모습이 되기 때문에요. 이게 충돌해서 거리가 멀어지는 의미는 월은 부모 형제궁이기 때문에 부모 형제궁과의 거리가 있는 그런 멀리 떨어져서 사는 그런 모습으로도 드러날 수 있지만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도 드러날 수 있습니다. 여름에 태어난 병신일주라고 한다면요. 여름은 화기가 강한 계절이에요.
그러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신금을 다른 궁위의 화기가 함께 키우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되겠죠. 좋은 의미로는 함께 키우는 협동의 의미가 될 수 있지만요. 병화 혼자로도 충분한 그런 의미의 화기가 더 강해진다고 한다면 쟁제의 그런 모습으로도 드러날 수 있습니다. 태양의 빛도 알맞아야지 열매가 잘 익어갈 수 있거든요. 근데 빛이 너무 강하다고 한다면 사막의 모습처럼 모든 것을 태워버려서 열매를 상하게 하는 그런 모습으로도 드러날 수 있어요. 그럼 이런 경우는 일지궁은 배우자 자리고 배우자가 너무 힘이 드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 견디지 못하고 밖으로 떠나는, 그래서 부부간의 불화의 그런 모습으로도 드러날 수 있습니다. 가을에 태어난 병신일주라고 한다면요. 가을은 금이 강한 계절이에요. 그러면 병화가 해야 할 일이 많은 그런 모습이 됩니다. 구조에 따라서 을목이 드러나고 을경합하는 그런 구조다라고 한다면요. 을경합에 이 열매를 병화가 키우는 그런 모습이면 금융이나 프랜차이즈 물상으로 많이 드러납니다. 겨울에 태어난 병신일주라고 한다면요. 겨울은 수기가 강한 그런 계절이잖아요. 병화는 인오술 삼합을 하기 때문에 겨울이라는 해자축 월은 자신이 활동하는 그런 계절이 아닙니다. 그래서 보통은 재성으로 관성을 생하는 재생관의 구조가 되기 때문에 조직에서 일하는 그런 모습으로 많이 드러나고요. 그럴 경우에는 정보통신의 직업 물상으로도 많이 드러나는데요. 만약에 일지궁하고 신자진으로 삼합이 되는 그런 모습이 된다고 한다면 일간이나 배우자가 사업을 하는 그런 모습으로도 드러날 수 있는데요. 하지만 계절적으로는 겨울은 열매를 수확하는 계절이 아니기 때문에 원하는 바를 얻을 수는 없습니다. 이런 경우는 자신이 가진 것을 투자하는 그런 개념으로도 드러날 수 있습니다. 만약에 남자가 병신일주다라고 한다면요. 일지궁은 편재예요. 원래 일지궁은 남자에게는 정재의 자리입니다.
구조에 따라서 달라지긴 하겠지만 병화가 보기에는 이 신금이라는 열매는 아직 완벽하지 못해요. 좀 더 자신의 빛을 이용해서 자신이 원하는 형태의 열매로 만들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배우자 입장에서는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그러면 부인은 일단 힘은 들지만 참고 사는 그런 모습으로, 만약에 신중에 임수는 이 신금에게는 식신입니다. 이 신금 입장에서 임수라는 식신이 태어나면 이 임수는 병화의 빛을 상하게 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러면 자녀가 태어나면 임수와 이제 병화가 대립하는 그런 모습이 돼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 임수가 강하게 드러나는 해에는 이 병화하고 신금하고 서로 싸우는 그런 모습으로 부정적으로는 이혼의 물상으로도 드러날 수 있습니다. 여자가 병신일주라고 한다면요. 일지궁의 편재예요. 편재고 병화 입장에서는 편관이 됩니다. 재생관하는 그런 구조로 본인은 남편에게 잘하려고 하는, 그리고 남편이라는 이 일지의 신금을 멋진 열매로 키우려고 하지만 남편 입장에서는 간섭하는, 뭔가 지적질하는 그런 의미로도 느껴질 수가 있어요. 병화는 자신의 틀 안에 배우자, 그리고 이 일지궁은 배우자도 되지만 자녀가 함께하는 그런 궁위도 되기 때문에 배우자와 자녀가 멋진 열매가 되도록 관리를 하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그런데 가족 입장에서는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는 걸 인식을 해서 그 수위를 잘 조절해야 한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너무 강압적으로 자신이 원하는 바를 얻으려고 한다면 임수로 인해서 자신이 힘들어지는 그런 모습으로도 드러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병신간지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정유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